어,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던 서브노티카 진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생존을 해야지 재밌는 걸까요? 자유? <laughs> 일단 생존으로 해보죠. 오, 와우. 와, 대박. 짱 신기해. 우주선 탈출. 지금 못 줄여요. 우와, 야, 난리 난다. 여기 저거 맞으면 그냥 사망각 아니야? <laughs> 저, 어! 역시 기계는 때려야지 정신을 차리는 건가? 된 것 같아요. 아하, 태양광 충전 파워셀. 저장고. 오케이. 이게 뭐죠? 조명탄, 여과수, 영양분. 밥을 먹을 수 있는 건가? 어? 이게 뭐지? 치료용 붕대. 나 지금 멀쩡하잖아. 아, 너무 신기해. 당신은 바로 이렇게 넣어놓을 수 있는 거죠? 오케이. 수리도구는 어떻게 사용해? <laughs> 수리도구 어떻게 사용해요? 스캐너도 마-, 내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? 배터리랑 티타늄? 일단 요걸 위해서는 일단 이걸 다 모아야 되네? 오! 우와, 뭐야? 헉! 헐, 뭐야! 대박! 아까 이거 필요하다 그랬어. 일단 다, 다 채취해. 이거 <laughs> 개 많이 먹었어.
Orbital hull failure detected.
일단 좀 구경을 좀 해봅시다. 와, 너무 이쁜데? 와, 여기 구멍 뚫렸어. 우와. 어? 고철이다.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과연 내가 아까 그런 집까지 잘 돌아갈 수 있을까 싶은 거야. 우리 집 어디 있어? 아, 저기 있다. <laughs> 이거 봐. <laughs> 이렇게 까먹는다고.
으아! 잡았다. 어.
Thirty seconds.
으아. 으아. 목숨과 맞바꾼 것이 와요. 쟤네가 나오고 난 후에 말미잘 안에서 나오는 거구나. 자, 드디어 수리! 드디어 수리합니다. 하! 실리콘 고무 있을 텐데. 여기 있다. <laughs> 따흐.
Life pod secondary system online.
아홉 시간? 에? 아홉 시간인 거 아니면은 아까 그 많은 구들의 향연인 거야?
뚠, 뚠.
어, 하나 더 필요하네. 납, 납을 들고 와야 되는구나. 티타늄이 아니라. 오케이. 응? 뭔가 떨어지는 소리가 났는데. 아, 미역, <laughs> 미역, 미역 채집하는 게 이렇게 힘들었나? 이제 아까 우리 백 미터 내려가면은 산소 소모율이 안 좋아졌잖아요. 그게 조금 줄어들 수 있나 봐. 컴퓨터 칩도 만들어야 될 텐데. 오, 은이다. 아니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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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은. 제 은 어딨어요? 제 은이요. 제 은관석 어디 갔냐고요? 은 한 대 맞았는데. <laughs> 제 은이요. 너 이 새끼 뒤졌어. 일로 와. 일로 와. 나 오늘만 봐준다. <laughs> 아니, 괴롭히잖아. <laughs> 어, 너무 예뻐. 그냥 저 넋놓고 보게 돼. 뭐가 날 깨물어. 뭐야? 어떤 새끼야? 저 깨물고기. 저, 저, 저 새끼가. 우와, 저 뭐예요? 저거, 저거, 저거? 방금 봤어? 이거, 이거 뭐야? 가까운 곳에도 있었네. 방사능 감지라고? 어디로 도망가야 돼? 저기로 가까이 가면 안 되나 보다.
Thirty seconds.
아, 난 이제 불에를, 부표를 잘 사용하지.
Oxygen.
안 돼. 안 돼. 안 돼. 이렇게 죽을 수 없어. 안 돼. 안 돼. 마사카 죽은 거야? 안 돼. 몇 개나 잃어버렸는데? 다 잃어버린 것 같은데? 다 잃어버린 것 같은데? 내 나비랑 이런 거 다 잃어버린 것 같은데? 오, 개쩌는데? 이런 미친.